피니시 아닐 줄 알았는데.
아니 형 봐봐요. 근본적인 문제는 남영이 형이라니까. 잘 보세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 뭐야? 그래도 사이드로 갔는데 다행히.
아 저거 저 오른쪽에서 싸, 싸줘야 되는데. 오 왕백. 오 왕백.
<laughs> 왕건 존나 빨라.
아씨 안 되는데 한 골 더 먹어야 되는데 나만의 실수로 하나 먹을 수 없는데. 아 씨발 근데 멤버가 너무 좋잖아 여기. 아 좆됐다. 여기서 하나 먹어줘야 되는데.
남영이 형이 제발 실수해라.
아 근데 남영이가 실수했다고 골을 안 먹잖아 저 위에서. 왕근이밖에 없다 기댈 건.
아 진짜 없네.
씨발 기댈 건 왕근이밖에 없다.
야 구멍이 없다.
저 근데 누구야?
어?
99번? 새로 오신 분이야?
기영이 형이 친구인 것 같은데.
이번에 그 가입하신?
어, 어. 저, 저, 뭐, 어릴 때 같이 축구하던 애 없고.
이번에 세훈아 실수해. 아씨.
쟤 팀이 어디였더라? 많이?
남영이 저기 뭐 사이드 사이드 저 부심이야?
아 근데 진짜 안 뛴다 남영이 형.
집게장 기가 막혀. 다쳐 다쳐. 어?
어 됐다.
나의 바람? 아 스바.
때려라 그냥 씨.
아 세훈아 하나 정도 더 먹어도 되잖아 이제.
근데 이거 찍는 게 의미가 있나? 존나 안 보이는데요?
뭐 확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어, 또 확대를 해도
어 좋아 좋아. 아 찬우야. 야 근데 야, 내가 저 팀의 기세를 좀 올려준 것 같아. 초코타랑 좀 달라. 남영이 지금 공 한 번도 못 만졌을걸?
재근이 형이 살짝 봐준 것 같은데 방금. <laughs> 그치? 진작에 때렸어야 되는데.
아 남영이 남영이 공 만진다. 아 남영이 지금 이번 쿼터 공 처음 만지는 거야.
야 왕건아 잘 좀 해봐.
서터치가 코너킥?
컷. 뭐해? 뭐?
어? 어?
이게 설마?
오?
와.
와.
아 노렸다 하겠지? 노렸다 하겠지?
근데 존나 웃긴 거 뭔지 알아? 안 찍고 있었어. <laughs> 여기 잡고 있었어.
아니야 그래도 안 들어가서 안 와줄 수도 있어. 들어갔으면 진짜
네.
뭐야 저거?
나이키 런.
어?
나이키 런.
저게 뭔데? 뭐 하는 건데?
그 몇 그 몇 킬로미터나 몇 분 페이스로 뛰고 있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 있어요.
어. 아 진짜?
예.
다영 슛? 다영도 슛? 아 남의 주지 마!
아, 어?
또 지키지. 아, 야, 나, 야!
아, 아!
다영! 주지 말라고! 아, 어쩔 수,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정치질 좀 해야겠다. 어, 욕바지 절로 빨리 넘겨야 돼.
메인 디시 빨리 넘겨야죠.
어, 메인 넘겨야 돼. 아직까지 내가 스테이크야.
근데 지금 불판 올라갔거든요?
종찬!
어? 아 조남영! 뛰어! 뭐해? 주지 마! 살짝 넘어간대 이제. 어 쫄아서 쫄아서 바로 리턴 해준다. 욕먹기 싫어서 그냥 바로 리턴 해준다.
어, 됐다, 됐다.
어, 어. 이거 좀 아프.
어, 와우.
와, 또 이걸로?
와.
야!
와.
이건 찍었다.
바영, 바영! 주지 마!
들었어요? <laughs> 너 오늘 끝났어.
오케이. 좀만 노력하면 이번 쿼터 안에 이제 메인 넘길 수 있겠어. 아. 야, 저거는 <laughs> 씨발 액션만 하는 거 아니야, 수비? 남이 안 준다, 남이 안 준다. 와, 킬러 패스다.
와.
와. 야, 지금 몇 대 몇이야?
의미 없어요, 지금.
지금, 그치.
지금 우리가 몇 골 먹히다가 의미 있어.
씨발, 그 하나가 내가 나잖아.
한 골밖에 안 먹혔어.
어, 한 골밖에 안 먹혔어.
그거 하나 나잖아.
아, 남영이 형은 좀 잘하지, 그니까. 잘하지, 그냥.
다행이다. 못 놀아, 못 놀아.
내 발. 아, 남영이 형! 아!
아, 재근이 형!
아! 아! 아, 남영이 형! 아!
재근이 형! 주지 말라니까!
아, 진짜 이건, 이거 에바였다.
아, 봐요, 주지 말라고!
와, 저, 진짜 우리 엄마한테 넣었다.
아, 다행이다. 이 정도면 다 넘어간 것 같은데, 이제. <laughs> 아까 누가 그랬지? 병신 듀오라고. 나랑 남영이한테.
아, 씨, 듀오가 될 것 같다. 그래도
어.
와.
듀오일 것 같은데. 아.
와 근데 재근이랑 왕근이 선수니까 빡세다.
진짜 크네.
어? 아까 좀 내 느낌인데 이거? <laughs> 때 앞이었으면 그냥 난데 이거.
아, 원래 어. 이번에 사서 보상 내면서 먹을래.
아 경이 실수해라. 아 메인 한 명 더 나와야 돼. 어? 먹혀.
어, 저- 뭐, 아.
아 제발. 아. 아 욕까지 넘겨야 되는데. 아,
아니 거의 넘어왔어 지금.
아 아니야 남영이랑 어차피 병신 듀오잖아.
거의 넘어왔어.
아 한 명 더 나와야 된다고. 아 방금 거 너무 아쉽다 진짜. 아 남영 안 준다. 남영 안 준다. 아예 보질 않아. 와.
또 흐름 흐름.
어, 기 많이 죽었는데 남영 기 많이 죽었는데? 야 재근이 형 봐. 근근. 근. 아, 존나 힘들어. 일부러 길게 준 것 같은데? 아 nice kill nice kill.
와 근데 느린 거 같은데 빠르다.
야 너 수비 뭐해?
다리가 길어서.
드리블 쳐. 아, 어, 기 많이 죽었어. 바로 내주는 거 보니까.
형 아직 10분이나 더 남았어요. 시간은 많이 남았어.
왕건 달라해. 왕건 달라해. 왕건 달라해. 왕건 달라. 왕건.
바영 바영. 오.
뭐야? 오? 아. 아. 저 새끼 그냥 안 뛰는데, 저 남영? 뭐해?
이랑 사이드 사이드.
아, 아, 좀 재미가 떨어지는데.
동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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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범아.
오.
아, 씨발. 아, 씨.
야, 동범이 메인 디시 될 뻔했다.
아, 동범이 DC 될 수 있었는데, 아.
제발.
어? 씨발, 이거 아니야? 이거 핸드볼 아니야? 핸드볼! 핸드볼!
야, 황금이 못 본다 여기.
핸드볼!
어, 어떻게 VAR 한번 해, VAR?
그냥 이거 무조건 핸드볼인데. 소리도 심지어 스겼어.
다리 흔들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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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때려도 이거.
우와.
와, 막았다.
와.
와.
빨 지린데.
그래.
몇 분 남았어, 지금?
10분, 10분.
어, 많이 남았네, 아직. 안 나갔어!
아, 제.
아.
아, 왕은이 형 고생하셨습니다.
아깝다. 나 아까 너가 패스미스 했을 때 진짜 골 넣길 바랬어, 상대팀이. 진, 진짜 진심으로 원했어.
아, 나 존나 쉽게.
야, 남영 어떤데, 상태?
아, 저기 마트에 갔어.
지금 놀리면 좀, 지금 좀 진짜, 진짜 짜증낼 것 같은데?
아, 지금 약 기죽었어.
그러니까 지금 많이 죽었어.
약간 좀 넣지, 아까 그거 좀.
지금, 야, 지금 허리춤에 손 올리고 있는 거 봐.
나 여기서 어땠어? 대가리 홀- 돌파.
나 나쁘지 않았어요.
사훈이 형 귀여워.
뺏겨라 뺏겨라.
뺏겨라.
뺏겨야 돼.
아 흐름 좀 끊지 마.
형님.
이렇게 동공이 흔들리시는 것 같지? 나영이 형.
아 good.
아니 경기 보이는데 못 쫓아가 체력이 딸리면 자기 못 메꿔.
아니 이게 별 잘 뛴다고 문제가 아니라 이 효율적으로 뛰어야 돼 이거 보니까.
근데 눈치 보여. 지금 될 때가 보이거든.
그니까요.
아 지금 내가 뛰어야 된다 이 생각하면 그거 뛰면 못 간다.
근데 몸이 안 되잖아.
오이.
아.
야 남영이 차게 해줘.
야 남영이 차게 해줘라.
남영이 형 자게 해줘!
남영이 차게 해줘. 남영 하나 잡아.
남영이 형!
남영이 줘. 야 남영이 좀 줘라.
남영이 좀 차게 해줘라. 밖에 박스 밖에서 나오래.
아 남영이 차게 해줘.
야 왜 뒤를 숙이냐?
남영이 형 한번 자!
야 한번 참아.
야 잘 찍어 잘 찍어 성현아.
어.
확대 확대 확대. 저 새끼 인스타에 올리고 확대.
아 이거 진짜 못 넣으면 진짜 못 넣어야 되는데 진짜 진짜 메인 디시인데 풀코스인데 오늘 풀코스.
못 나는데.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아!
찍었어 찍었어.
아! 제발.
야 다행이다.
아 키퍼 나이스! 아 남영이 씨.
풀코스다 오늘. 오늘 풀코스야.
아 급해. 아 조남영 나와라.
야 씨발 오늘 오마카세다 오마카세.
아 오늘 풀코스다. 창골 풀코스.
진짜 이런 게 서사가 완벽하잖아.
야 종찬 이거 잘 맞았다 핸- 카메라.
진짜 서사가 완벽했어.
약간 손흥민 우승한 거 반대 버전이다.
절망편.
어, 잘 먹. 급해.
아 진짜 못 낼 줄 몰랐네.
안 돼.
여기서 맞아? 여기서 맞아?
아 이걸 못 잡아.
아, 아.
아.
아니 지금 기가 많이 죽었어.
기 많이 죽었어 지금.
지금.
근데 떠먹여준 것도 뱉어버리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새끼 이제 나오잖아. 만만한 새끼한테 막 욕한다.
그 엑기스 엑기스 공유해야겠다. 16분. 3쿼터 16분.
아하.
아.
아.
봐요! 주지 말라니까!
오베 오베르탕이다 오베르탕.
어, 근데 오늘 아무것도 안 된다.
그쵸.
패스도 안 되고, 잘리네.
안 되고 뭐 원래 근데 원래 안 됐어요.
아니 이게 그 기세라는 게 어쩔 수 없다니까.
야, 파형 남영이 줘봐 남영이 줘봐.
어? 어? 이거 남영이다. 어? 저거 앙리가 하는 거 아니야? 저거?
야, 줬어. 그래 줬어 그래도.
저거 디딤발 패스 아니야?
아.
아 굿배.
워이.
와.
워이. 와.
누구야 누구야 방금 찬호?
찬호 형, 찬호 형. 오늘 찬호 형 빠따 미쳤는데요?
남영이가 다 빨아먹었나 봐.
그 그의 길을
예.
어.
거의 지금 음지와 양지야.
조남영 표정 봐봐.
아 기영이 너무 기살았는데?
엎어 엎어 엎어.
기영이도 하나 먹을 때 됐는데. 기영이도 하나 먹어줘야 되는데 이제. 먹어라 기영아.
어, 나.
아 서사가 아주 좋은 판이다 진짜.
아.
기영!
기영 뭐해? 탓할 사람이 없어. 나만 하고 있어야 되는데. 탓할 사람이 없어.
남영이 먼산 존나 본다.
남영아.
먼산 존나 봐.
단풍구경 왜 여기 있어 이 새끼야.
진짜 오늘 안 되나 봐. 안 풀리나 봐.
아니 페널티킥은 좀 에바긴 했어요.
그러니까, 아, 좀 몇 가지.
지랄을 하네 갑자기. 뭔데 너?
왕근혁 찍어야겠다.
너 힘들다고 나온 거 아니야 방금?
아니야 회복됐어 지금.
뭐 하는 놈인데?
오이.
어 좋아 좋아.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집 아.
와, 너무 맞들렸다. 원투.
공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저 뒤에 공 있어요.
남영이는 절대 안 주겠다 이거지.
남영이 어디 있어? 아 남영 하늘 본다.
개웃기네 진짜.
땅 본다. 남편이 자꾸 딴 데 봐. 땅 보고 하늘 보고 막 밖에 보고.
남영아 고개 들어.
아 좋았다. 아, 내가 실수 안 했으면 오늘 진짜 완벽한 하루였는데.
완벽했는데.
아 나의 완벽한 하루가.
아니야 그렇게 덮어. 너 거를 제가 덮었어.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덮진 못했고 병신 듀오야 오늘.
어. 진짜 좀 그랬어.
아니야 근데 페널티킥 못 넣은 게 좀 컸어요 사실.
그러니까.
응. 오.
좋은데?
와,
와.
아.
좋았는데.
오. 아 전화명 파워한 거 봤어?
잡았어? 잡아 끌었어?
잡아서 끌었어 방금.
어?
아.
어? 또, 또
아.
어 어 어.
지랄하네? 또 지랄하네?
어. 어.
어 어.
어.
또 지랄하네?
어.
어 어 어 어 아.
어. 어.
화가 났어.
지금 화났어 지금 화났어.
어 지금 좀 위험한데 빼야 된다 진짜.
지금 이제 이제 그만해야 돼.
이제 이제 그만해야겠다.
아 이제 그만해. 스탑해야 돼.
이제 그만해야겠다.
약간 그 남의 의지 나왔어.
진짜 지금 지금 역대급이야.
돌 돌 치워 돌 치워.
자기도 지금 이제 진짜 놀리면 안 돼.
근데 저 저 99번 누구 누구 친구야?
기영이 형 친구.
아 기영이?
뭐 창현이 형이 데려온 사람 아니야?
재근이 형이.
창현이 형이 데려온
상현이요? 어 그런가? 모르겠어요.
싸움 났다 싸움 났다.
99번.
99번. 예.
성출이라 그러지 않았나? 아니, 다른 사람.
형님 회식 오세요.
에?
회식.
언제 하는데?
어?
그
어 투표.
형 투표를 아예 안 하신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아예 보질 않은 거 아니에요?
그
난 투표 때문에 바로 하는데?
그럼 회식 투표.
그,
청년회랑 있잖아요.
아 남의 바꿔달래.
청년회 같이 막 해가지고.
저, 저요?
아,
나랑 바꾸자 나랑.
왜?
근데 끝났는데 나 원래. 심판 바꿀게요.
아 너무 화났어.
응응.
왜?
야 나, 나가면 바꾸래. 왜 화났어?
하지 마. 아 지금 아, 너무 놀렸네.
안 뛴대. 안 뛴대. 지금 기분 안 좋아.